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클레이 감나무 문살 액자 만들기. 액자가 되기도 하고요. 벽걸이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화선지를 이렇게 문살 사이즈에 맞게 여기 끝까지 안 가셔도 되고 이 정도 접어주시면 됩니다. 여기를 손으로 이렇게 손톱으로 자리를 표시해 주세요. 접지 않아도 이렇게 손톱으로 자국이 나거든요. 그러면 가위로 싹싹 싹싹. 화선지도 앞뒤가 있어요. 맨들맨들한 부분이 앞부분이고 여기 조금 꺼실꺼실한 부분이 뒷부분이에요. 근데 저희는 이렇게 앞부분을 붙여줄 거예요. 네, 보시면 우두도 그냥 이렇게 약간 자국이 있는 부분이 안쪽으로 오게 안 보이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넓은 부분은 쭉쭉 나가셔도 되고 이렇게 결이 있는 부분, 얇은 부분은 톡톡톡톡 두들겨 주시면 돼요. 두들겨 주시면 돼요. 네. 화선지를 붙이기 전에 긴막끈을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한 줄로 해주셔도 되고 이렇게 묶어주셔도 돼요. 매끈매끈한 부분을 붙여주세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남아있는 부분은 가위로 살짝 오려주셔도 되고 접어주셔도 돼요. 끈은 끄트머리에 이렇게 쭉 잡아당기셔서 묶어주세요. 길이는 뭐 원하는 길이로 해주시고 위에는 잘라주시면 됩니다. 가위로 미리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문살 배경은 됐고요. 사이즈에 맞게 나무 기둥을 만들 건데 나무 기둥에 갈색이 필요해요. 갈색은 조금 잘못 만들면 색깔이 검정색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어, 파랑, 빨강, 노랑을 일 대 일 대 일 섞어볼게요. 갈색아 나와라. 좀 붉은기가 없죠? 빨간색을 좀 넣어주겠습니다. 여기서 만들었어요. 여기서 조금 더 갈색을 원하면 빨간색을 또 넣어주면 돼요. 근데 선생님은 이 색깔로 만들어 볼게요. 이제 나무 기둥을 만들어 봅시다. 먼저 기다랗게 크기는 이 정도 해서 이제 나뭇가지를 가위로 만들어 줄게요. 하나, 둘, 먼저 두 개를 만들어 줄까요? 둘, 이렇게 세 개가 됐죠? 하나 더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나무까지는 원하는 대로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 붙이면서 목공풀 살짝 여기다가 밑에다가 살짝 살짝 넣어주세요. 나무가 됐죠? 여기에 네, 나뭇잎을 이렇게 초록하고, 아, 파랑하고 노랑인데 파랑이 더 조금 들어가게, 노랑이 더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 이 색깔은 이 정도, 그리고 더 진한 색을 만들려고 파란색을 섞었어요. 네, 색깔이 차이 나는 게 보이죠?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감은 노랑이랑 빨강이랑 얘도 똑같이 빨강을 더 넣어줄게요. 조금 진한 감 차이 나죠? 이제 감을 이 색깔로 먼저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하나 몇 개 만들까요? 둘, 셋, 다섯 개. 동글동글 해서 네, 여기다가 이렇게 살짝 눌러주세요. 요거를 살짝 눌러주시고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살짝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 하나, 하나 만들어주고요. 요거 다섯 개 다 만들게요. 다시 하나, 둘, 초록 이파리 네 개가 한 세트예요. 보시면 이렇게 감꼭지는 물방울 무늬를 만들어주세요. 한쪽, 동글동글 한쪽, 그리고 눌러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네 개를 하나, 둘, 셋, 네 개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네 개를 붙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파리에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이렇게 해주면 감하고 ip사귀하고 붙이, 이렇게 눌리면서 떨어지지 않게 붙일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음, 감 꼭지는 너무 크지 않게 이렇게 해서, 그래서 여기다가 쏙 넣어주면 감이 하나 완성! 두 개 완성! 계속 똑같이 만들어주면 돼요. 근데 작은 애들은 ip사귀를 따로 안 만들어줄게요. ip사귀 안 만들어주고 여기 큰 ip사귀 만들어준 다음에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얘네들은 자연물은 생김새가 다 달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아, 나 동그라미 못 만들었어 해도 괜찮아요. 찌그러져도 괜찮고 조금 울퉁불퉁해도 괜찮고. 감을 이렇게 보면 이번엔 반대로 다가 이렇게 주세요. 그리고 살짝 뒤집어서 이렇게 위치를 살짝살짝 잡아주세요. 살짝만 올려주세요. 위치만 잡아줬고요. 요거는 목공풀로 살짝 붙여주면 돼요. 이제 이파리를, 감잎을 많이 만들어주세요. 얘도 동그랗게 길게, 동그랗게 길게, 동그랗게 길게. 이제 살짝씩 눌러주세요. 하나씩 천천히. 이제 이파리처럼 이렇게 가운데 그리고 양옆에 하나, 둘, 여기도 하나, 둘, 이렇게 이파리 만드는 거예요. 다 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너무 꽉 누르면 이게 나뭇잎이 잘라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점토에 반만 눌러주세요. 꽉 누르지 말고 반만. 이렇게 남아있는 색깔로 돌을 만들어줘도 돼요. 이렇게 얼룩덜룩 이렇게 해서 울퉁불퉁 손으로 꾹 눌러도 돼요. 이렇게 만들어 볼까요? 이음새에도 붙여주고요. 음, 어디다 붙여줄까요? 이렇게 감이 있는 곳에 하나씩 이렇게 가려주기도 하고 끄트머리에 나뭇잎으로 이렇게 마무리해주고 몇 개 더 만들어 볼까요? 초록을 조금 더 만들어서 여기 조금 더 붙여줄게요. 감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초록감? 초록감. 아까랑 감 만드는 방법은 똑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남아있는 거는 나뭇잎 만들게요. 네, 로 붙여주는데 이제 여기 붙여준 곳에 목공풀을 한 번씩 붙여줄게요. 네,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말려주시면 되고요. 세우는 거는 목공풀을 하루 정도 말려주시고 걸어주시면 돼요. 클레이 감나무 문살 액자 만들기 완성! 우리 친구들도 풍성한 감나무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